최근 SNS에서 퍼지고 있는 사진으로 동물보호운동가가 눈물을 흘리며 러브버그 학살을 멈춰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곧 러브버그가 몸에 붙자 욕설을 하며 도망치는 장면도 포착됐습니다. 이 사진들은 여러 SNS 플랫폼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고 사진 속 동물보호운동가를 비롯해 환경운동단체를 조롱하거나 비난하는 댓글이 잇따랐습니다. 하지만 AFP통신이 검증한 결과 이 사진은 AI로 생성된 이미지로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인물과 상황이었습니다. 이 사진은 릴 도지라는 사용자가 처음 게시한 것으로 이 사용자는 AI를 활용해 풍자 이미지나 허구의 인물을 제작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원래 게시글에는 실제 사실을 바탕으로 AI가 만든 이미지라는 설명이 포함돼 있었지만 재공유되는 과정에서 이 설명이 빠진 채 실제 인물인 것처럼 퍼져나간 것입니다. AI 이미지가 갈수록 정교해지는 만큼 온라인에서 공유되는 자극적인 사진이나 영상이 진짜인지 한 번 더 확인하는 경각심이 필요합니다.